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아침에 이렇게 어제는 입술을 꼭 다문 걸 보고 갔는데 아침에 와보니까 이렇게 활짝 입을 열었습니다. 네, 너무 예뻐서 또 여러분들하고 함께 또 시간을 공유하고 싶어서 사진을 올려봅니다. 보시면 요 아이는 여기가 머리잖아요. 요 밑에 이렇게 크라운 문양을 본인 스스로 이렇게 내가 킹이다 <laughs> 이렇게 문양을 새겨 놓았습니다. 네, 아유, 너무 이쁘죠? 얘는 정말 킹답게 생긴 것도 아주 잘생겼습니다. 자구를 5개를 달았고요. 뒤에 이제 엄마 몸에 이렇게 몽오리를 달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요 자구에도 이런 문양이 이렇게 있습니다. 또 여기도 요 아이도 이렇게 문양을 새겼습니다. 네. 여기 밑에도 밑에 아이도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. 네, 네. 참 신기하네요. 어떻게 그런 문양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, 똑같이 엄마 모습과 자녀의 모습이 똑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문양을 만드는지 정말 신기하고 정말 놀랍습니다. 네, 또 요 옆에는 같은 로비비아인데 요건 이제 더 크고 더 큰 대품이에요. 예, 보니까 요 아이도 이렇게 짙은 붉은색, 붉은 오렌지색이라고 할까요? 입술에 한번 발라보고 싶은 그런 색깔이네요. 네, 아주 여기는 이렇게 수없이 많이 달았어요. 지금 봉우리가 아주 여러 개입니다. 네, 요 앞에서 보면 여기 자구도 이렇게 있고요. 아주 얘는 사이즈가 아주 커요. 여기도 있고요. 요 아이들은 아마 거의 비슷하게 입을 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정말 예쁩니다.
요게 이제 꽃이 같이 피었으면 더 화려하고 멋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. 잘 또 제가 시간을 맞춰서 입술 벌릴 때 와서 사진에 남겨야 할 텐데 잘 제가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개화된 소식 알리게 되어서 기쁘고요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또 이렇게 꽃을 보는 마음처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